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흑암이 아닌 영광 안에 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 곧 그리스도 안에서 신실한 형제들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편지합니다. 바울이 골로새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한 이유는 골로새 교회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기 때문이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아 복음의 진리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복음으로 말미암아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랐음을 말합니다. 이 모든 사실을 가르친 사람이 에바브라이며 그가 바울에게 전하였음을 말합니다. 또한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께 감사한 이유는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하여 범사에 기쁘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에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가 우리를 흑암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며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죄사함을 얻었음을 말합니다. 골로새 교회들은 바울의 영적 제자인 에바브라에 의해 세워졌지만 여러 거짓 교사들로 인해 특별히 영지주의 때문에 교회가 흔들리고 있었고 바울은 편지를 통해 바른 진리 안에서 삶을 유지하도록 격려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되었음을 알게 하신 하나님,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범사에 기쁘게 하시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신 하나님, 죄사함을 얻게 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을 누리게 되었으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모든 상황을 이기게 하셔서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사랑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진 인생입니다. 또한 골로새 성도들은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흑암의 권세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진 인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성도의 바른 삶에 대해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진리 안에서 세워져야 하며 성도의 삶의 본질은 세상과 다르며 온전한 삶을 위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들은 백성의 삶은 열매 맺는 삶이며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는 흑암의 나라가 아닌 영광의 나라, 소망의 나라로 옮겨진 인생이 되어 죄사함을 얻게 되었음을 말합니다.
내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기쁨과 감사함으로 상황을 이기는 은혜 주시길 기도합니다. 또한 이 세상을 살지만 이 세상의 삶의 모습이 아닌 저 천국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자로서 감사만 넘치는 삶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열매 맺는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